침대 협탁. 침대 협탁 한번 같이 볼까요? 침대 협탁 사실 좀 가격대도 좀 괜찮고 제가 좀 마음에 들었던 침대 협탁이 있어서 담아놓은 게 있는데 그거 보여드릴게요. 침대 협탁하면 이케아 거밖에 생각 안 나요. 맞아요. 그래서 제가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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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쁘죠? 저는 약간 침대 협탁은 이런 서랍이 있거나 수납이 되는 게 좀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편리하고 약간 안에 뭔가 뭐 잡동사니 같은 거 이렇게 자기 전에 뭔가 뭐 립밤이라든지 뭐 안대라든지 이런 짜잘한 소품 같은 거 되게 막 여기저기 늘어놓게 되잖아요. 그런 거 넣을 수 있게 이렇게 서랍이 있는 거를 쓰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요거 제가 되게 요새, 요새가 아니고 요거 되게 제가 뭔가 컨설팅 하거나 할 때 많이 추천했어요. 예뻐서. 컬러는 네 가지. 리뷰 좀 보여주세요. 리뷰 볼까요? 이거 한번 제품 리뷰 한번 볼게요. 어, 색감도 이쁘고 깔끔합니다. 엄마도 탐내시더라고요. 실용적이면서 효과 좋고 가격도 착하다고 생각해요. 더 싼 거 찾을 수 있지만 이 정도 퀄리티면 정말 저렴하다고 생각해요. 근데 여러분 혹시 침대 협탁 검색해 보셨어요? 침대 협탁이 정말 저렴한 게 잘 없어요. 이게 서랍이 있는 가구는 되게 가격이 엄청 싸지기가 좀 힘든 것 같거든요. 아무래도 하드웨어도 들어가고 막 여러 가지 이제 사람이 많이, 손이 많이 가는 가구다 보니까. 그래서 저는 저도 이거 싸지 않지만 구만 육천 원이지만 이 정도 디자인에 이 정도 성능의 가구라면 줄 수 있다고 생각해요. 가격이 비싸지 않다고 생각해요. 살까 말까 할 때 사세요. 진짜 고급지고 묵직하고 가격, 대, 가격 대비 좋은 것 같아요. 강추합니다. 침대랑 원래 세트처럼 색상도 잘 맞고 튼튼하고 배송도 이틀 만에 오고 어디 하나 흠잡을 곳이 없네요. 네, 이렇게 돼 있네요. 색상은 내추럴이나 화이트 어떤가요? 엄청 많다. 까만색이랑 화이트랑 그레이랑. 저는, 어, 요즘에 이 나무색 중에서 약간 이렇게 밝은 컬러가 있고 조금 더 어두운 컬러가 있잖아요. 근데 저는 요즘에 약간 어두운 컬러가 좀 더 예뻐 보이는 것 같아요. 좀 더 빈티지한 그런 느낌 나서 이런 약간 light brown, light brown 컬러 좋은 것 같고요. 화이트, 화이트 어떠냐고요? 화이트는 어, 저는 화이트는 가구 이 정도 금액 주고 구입하시면은 조금 돈 아깝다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물론 원목에 페인트 칠이 돼서 흰색인 거랑 그냥 이 시트지 씌워서 흰색인 거랑 다르기는 해요. 그래도 기왕 이 금액을 주고 살 거면 약간 원목 티가 더 나는 가구를 구입을 하시는 거를 추천합니다. 흰색은 저렴한 것도 많이 있으니까요. 이름은 매직볼트 아크 원목 거실 사이드 테이블 콘솔인데요. 아, 여기 그게 있어요. 여기 어, 매직볼트라는 브랜드인데 여기 예쁜 거 많아요. 다른 것도 예쁜 거 많아. 이런 거. 거울. 거울 예뻐 여기. 근데 가격이 좀 싸진 않아요. 아, 예쁘다 그쵸? 인스타 감성 가구. 이거는 나는 이거 제일 밝은 색이 예, 예쁜 것 같다. 이것도 예쁘다. 그쵸? 어, 그 가격 이거 구만 사천 원인데 좀 비싸긴 한데, 근데 일반적으로 전신 거울 그냥 와이드 거울 같은 거 사려면은 그래도 한 칠만 원, 팔만 원 줘야 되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것도 약간 조금 더 디자인이 들어가 있으니까 어, 좀 디자인 예쁜 거 사고 싶으신 분들은 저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혹시 다른 거 보고 싶은 거 있어요? 이 사이트에서? 이런 거 볼까? 코트랙. 아이고 예쁘다. 이거 예쁘다. 그죠? 예쁘죠? 솔직히 자리 좀 차지하고 이거는 수납용 가구는 아니에요. 장식용 가구인데 이런 거는 어디 놓으면 되냐면 약간 내가 집이나 방에 복도 같은 공간이 있어. 뭐 예를 들면 원룸보다는 뭔가 그런 뭐, 뭐 투룸이거나 아니면은 뭔가 아파트거나 뭐 이런 공간에 보면은 복도처럼 그냥 지나다니는 용도로만 쓰는 그런 공간이 있을 수 있잖아요. 그런 공간에 놓으시면 어, 옷도 조금 걸어놓을 수도 있고 되게 예쁜 약간 그런 어, 장식용 가구. 그래서 모자도 하나 딱 걸어놓고 그러면은 예쁠 것 같아요. 어, 얘는 수납용은 아니고 이거 다 똑같은 건데 약간 이름만 살짝살짝 바꿔서 여러 가지의 그게 있는 것 같아. 여러 가지 제품을 등록해 놓으신 것 같고 하나 볼까요? 현관 전실에 둬도 좋을 것 같아요. 네, 약간 그런 뭔가, 뭔가 가구를 놓을 수는 없고 그냥 지나다니는 용도의 뭔가 비어있는 공간? 이런 곳에 놓으시면 약간 장식적인 효과를 낼 수 있는, 어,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. 이거는 뭐 컬러 다 뭐 natural, light brown 둘 다 예쁠 것 같고요. 블랙도 약간 그런 북유럽 느낌 내고 싶으신 분들은 블랙도 괜찮을 것 같고, 예쁜 옷을 걸어놔야. 근데 뭐 패딩 하나 걸고 그냥 장식용으로 이런 거 예쁜 원피스 같은 거 이런 것도 하나 걸어놓고 이렇게 하시면은 될 것 같아요. 철제 제품이 나무보다 내구성이 좀 떨어지나요? 어, 나, 내구성은 뭐 철제나 나무나 비슷하지 않을까요? 겨울에는 차가울까봐 좀 걱정도 되네요. 네, 저는 뭐 목재 가구를 좋아하기는 하는데 약간 너무 철제로만 다 맞추시기보다는 뭐 섞어서 목재도 하시고 철제도 하시고 이렇게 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. 그 다음에 또 뭐 볼까요? 오, 이것도 예쁘다. 응, 이거 예쁘죠? 어, 이거 예뻐. 이거 값 비싸. <laughs> 비싸다. 어, 예뻐. 우와, 이게 십이만 구천 원? 근데 조금 너무 비싸다, 이거는. 십이만 구천 원 조금 비싸다. 예쁜데. 디자인은 참 예쁘다, 그쵸? 이런 라운드진 부분 같은 게 예쁜데, 그죠? 이거는 나는 추천한다고 말할 순 없다. 예쁘긴 하지만 사실 이거 십이만 구천 원 주고 살 만큼의 어떤 그런 그런 건가 했을 때 되게 대체품이 너무 많이 있을 것 같아. 스툴 이거? 스툴은 사실 뭐 그냥 저는 무난한 것 같아요. 가격도 뭐 비싸진 않은데 그렇다고 뭐 엄청 추천한다, 엄청 완전 추천한다 뭐 이렇지는 않은 것 같아. 그냥 간, 간결해서 깔끔해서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요. 다른 사이트에서도 보여주세요. 어떤 거 보여줄까요? 근데 침대 협탁은 예쁜 게 잘 없어요. 화분 올려두는 용으로 스툴 찾고 있어요. 그런 거는 저는 그냥 뭐 만원짜리 그 나무 스툴 있잖아요. 많이 쓰는 거. 그런 거, 이런 거, 이런 거에 올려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. 어차피 잘 안 베니까. 어, 올려놓으면. 봐봐요. 이렇게 비싸요. 이렇게 침대 협탁이 이런 원목으로 된 거는 비싸. 가격대가 있어. 서랍 있고 이런 거. 봐봐. 이렇게 십삼만 원씩, 십사만 원씩 하잖아요. 그러니까 아까 그 구만 육천 원 그게 비싼 게 아니라니까. 이상하게 이게 비싸더라고요. 침대 협탁이. 크기 대비해서. 약간 의자 같은 약간 그런 거, 그런 애인 것 같아. 아, 이런 거 예쁜데, 이런 거, 이런 거 이십만 원씩 하잖아요. 그쵸? 이런 거 있다. 이런 거 뭐 나름 괜찮다. 그쵸? 이거 약간, 어, 월너 컬러이기도 하고. 저는 약간 무조건 서랍 있는 거를 선호하기 때문에 서랍 없는 거는 안 볼게요. 침대 협탁은 서랍이 있어야지. 그래야지 여러분 약간 남들 눈에 띄면 안 되는 그런 것도 넣어놓고 하지 않겠습니까? 이제 혼자 살면은 뭐 누구 눈에 띌 일이 별로 없기도 하겠지만서도 네, 뭐 이 정도네요. 네, 침대 협탁은 어, 여기까지 보도록 하고요. 다른 거 볼까요? 구독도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, 종 모양 버튼도 눌러주시고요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